많이 팔리는 제품엔 공통점이 있습니다. 평점, 가격, 만족도에서 균형이 잘 잡혀 있어요. 삼 위 제품입니다. 사용자 반응이 고르게 좋은 제품입니다. 이 위 제품입니다. 지속적인 판매가 신뢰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음, 일 위 제품입니다. 가장 많이 팔리고 가장 많이 만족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들이 실제로 얼마나 활용도 높은지도 함께 고려해 보시면 좋을 거예요. 실제 리뷰에서 자주 언급되는 장점들을 참고해 보세요. 각 제품의 상세 후기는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영상 속 제품은 모두 수많은 리뷰를 기반으로 선별된 것들입니다. 시간이 지나도 평가가 유지되는 제품이 진짜입니다. 비슷한 제품 중에서도 유독 반응이 좋은 제품만 추려 소개해드렸어요. 요즘은 선택지가 너무 많아서 하나를 고르기가 쉽지 않죠. 단기 유행이 아니라 오랫동안 꾸준히 팔리는 제품이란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소비 시간을 절약해 주길 바랍니다. 지금 소개한 제품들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선 지속력 있는 인기템입니다. 무작정 추천하지 않고 수치로 검증된 제품만 소개했습니다. 제품을 비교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결국 실사용자 리뷰입니다. 많이 팔렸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하죠. 평점과 리뷰 내용까지 함께 봐야 해요. 데이터가 쌓일수록 제품의 본 모습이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제품들을 찾고 계시고 반응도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비슷한 제품들 사이에서 고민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번 리스트는 반복되는 긍정평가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다음 영상에선 또 다른 카테고리의 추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